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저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동역의 기쁨을 누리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어, 사람마다 조금 다른데 혼자 하는 일이 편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혼자 하는 일이 편한 것은, 어, 여러 명이 필요할 정도로 많은, 많은 신경을 쓰거나 하는 일이 아닐 때, 어, 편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그 사람이 혼자 일하는 것을 좋아하면, 어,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내가 혼자 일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다라고, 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지요. 예를 들어서 축구를 한다든지 또 스포츠 경기에서 여러 가지 팀워크를, 어, 발휘해서 각자가 맡은 역할을, 어, 가지고 있고 또 각자가 제 역할을 해줄 때에, 어, 그것을 승리의 경기로 이렇게 잘 준비하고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은 결코 혼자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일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과 관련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어, 교회의 일은 더욱 그렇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어떤 이익을 주거나, 어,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어, 스포츠보다 더욱더 중한, 중한 것을 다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교회를 향한 것이고 교회에 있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바로, 바로, 어, 교회의 사역자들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할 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마치 무슨 큰 행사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자기가 뭔가 큰, 어, 직책을 맡아가지고 주도, 주도적으로 뭔가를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당장 그것을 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교회에서 어떤 필요를 가지고, 어, 나에게 어떤 일을 맡겼을 때 결코 그것이 작은 일이 아님을 분명히 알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한 교회 가운데 우리가 똑같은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예배할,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로 하나님께 돌이키게 하는 그런 일들 가운데 아무리 작은 일을 맡더라도 그것은 그 자체로 중한 일이 되고 귀한 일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은 조금 경중이 어, 따, 따지더라도 아, 저건 조금 어, 더욱더 중요한 일인, 일인데 어, 이 사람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나 같은 하찮은 사람은 할 수가 없어서 교회가 이렇게 정했나 보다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을 맡든지 간에 그것이 다 주님 앞에 귀한 일임을 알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디도라고 하는 바울의 동역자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디도를 설명할 때에 동역의 기쁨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일 절, 아, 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 곁에는 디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디도는 단순히 늘 옆반 이렇게 쫓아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어, 한 바울 곁에 있는 사람, 바울의 동역자로서 분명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일할 때 동역의 기쁨이 어디서 나오느냐 라고 얘기할 때 첫 번째는 그가 같은 간절함을 가지고 있었다. 그 디도가 사도 바울이 품은 그러한 마음들을 분명히 같이 가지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주의 일을 위하여서 같은 간절함을 가지고 있을 때, 같은 열정을 가지고 어, 헌신할 때 거기 가운데, 그 가운데 동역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디도는 어떤 사람이냐면 바울 곁에 사람이 참 많았지만 아, 그, 그 사람들 중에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어, 디도서 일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같은 믿음을 따라 된 나의 참 아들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디모데전서 이 장에서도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디도도 있고 디모데도 있는데 어, 디도는 하나님 앞에 참 아들로, 어, 디모데가 참 아들로 불린 것과 같이 어, 디도도 나의 참 아들 디도에게 편지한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함께 같이 올라간 적도 있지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할례와 할례를 받게 한 그런 것도 어, 관련이 있지요. 할례 의식은 이스라엘 백성들이면 누구든지 어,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어, 관련이 있는데 뒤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절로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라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 까닭이라. 저희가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우리가 일시라도 복종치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 가운데 항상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교회가 거짓 형제들과 어떤 분쟁이 있거나 거기 휩쓸리려고 할 때 바울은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와 함께한 동역자 디도도 할례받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도 바울은 디도라는 아주 든든한 그러한 어, 하나님의 동역자, 특별히 오늘 본문과 관련해서 볼 때 그가 동일한 바울의 간절함을 가지고 우리가 어, 어, 이 고린도, 고린도 어, 후서에서 특별히 나오는 그 연보의 문제에 있어서 또 여러 가지 상황들에 있어서 고린도 교인들을 생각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함께 일하는 그 동역자가 같은 마음을 품고 나갈 때 굉장히 큰 기쁨을 누리고 거기서 동역의 기쁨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이 디도는 간절히 주변에 있던 사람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바울과 같은 마음으로 고린도 교인들을 대하고 그와 똑같은 간절함을 가지고 주의 일에 열심하는 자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동역의 기쁨이 어디서 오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주의 일에 자원하는 심령으로 헌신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거기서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저가 권함을 받고 더욱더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라고 그렇게 증거되어져 있습니다. 디도가 하나, 사도 바울의 권함을 받고 더욱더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다. 너희, 조금 교회의 필요가 있어서 디도라는 사람이 좀 불안정한 그 교회, 고린도 교회에 어, 바울의 부탁을 받아서 또 교회의 필요에 따라서 되게 조금 헌신적으로 여기 가서 할 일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디도는 그것을 조금 거리는, 거리끼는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문제가 있는 곳에 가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일정 어느 정도의 부담감을 가지고 거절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을 기꺼이 받았다. 기쁜 마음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더욱 간절함으로 아주 열렬한 마음으로 자진하, 자진하는 그 어떤 열심을 가지고 자원하여 너에게 나아갔다라는 그런 것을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어떤 일들을 우리가 감당할 때에 우리가 그것에 당장 마음이 생기지 않더라도 그것에 디도와 같이 똑같은 열정을 가지고 그것을 맡겨준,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라든지 어떤 사역자라든지 어떤 일을 맡아서 어떤 집사님이 무슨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조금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할 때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을 맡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것이 교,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는 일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되고 그것을 기꺼이 받아들여서 간절한 마음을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바라면서 이렇게 디도와 같이 자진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심령까지 가, 가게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는 어, 디도라는 든든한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디도와 함께 일할 때 큰 동역의 기쁨을 누렸는데 그것은 디도가 바울과 같이 동일한 간절함을 가지고 동일한 열심을 품고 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이렇게 돌본 것에 첫 번째 이유가 있고, 두 번째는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모습을 보면서 거기서 사도 바울도 큰 기쁨과 힘을 얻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일할 때에 우리가 동역, 동역자들과 함께 같은 간절함을 가지고 또 같은 자원하는 심령으로 주의 일에 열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